앞에 수익 난 거 좀 있으니까 좀만 더 해볼까? 근데 수익이 났네? 아, 좋아요. 그래서 한 80만 원 찍었어요. 아, 조금만 더 한 100만 원인데 한 100만 원 찍어야지 했는데 마이너스로 마감할 때도 있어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안녕하세요. 골든서퍼 임정민 멘토입니다. 여러분, 오늘 해외선물 Q&A 질문은 바로 수익이 났는데 언제 그만둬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해외선물 매매 언제 쉬면 될까요? 이렇게 좀 질문을 주신 분이 계십니다. 수익 내고 매매를 그만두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 주시는 건데, 사실 이게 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거 또 질문 주신 분이 필명이 박스장이에요. <laughs> 박스장 이 매매가 사실은 자리가 잘 자주 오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언제 깨지냐? 박스 매매는 추세가 터질 때 깨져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마지막으로 매돌 들었어. 박스 상단에서 매돌 들어왔는데 우와, 위로 막 터져버린 거예요. 근데 손절 걸어놨으면 괜찮아. 근데 이런 분들 스타일이 손절 잘 안 걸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물려버린 거예요. 그러면 앞에 수익 한 5번, 6번 수익 냈어요. 근데 한 방에 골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런 질문 주신 것 같아요. 이 박스장 안에서 샀다 팔았다 잘하고 있는데 한 번씩 훅 가더라. 그러면 앞에 벌어둔 게 다 날아가더라. 약간 이런 뉘앙스 같거든요. 저도 이런 걸 예전에 많이 겪어봤습니다. 그만두는 방법은 간단해요. 같은 자리에서 맥시멈 3번까지 마세요. 3번까지 마시고 4번, 5번, 6번 계속 자리 주면서 수익 낼 수 있겠죠. 지나가 보면. 그런데 제가 이제 매매를 해보니까 첫 번째, 두 번째까지는 괜찮아. 근데 한 세 번째쯤부터 조금 불안해지기 시작하거든요. 네 번째 들어가면 이제 추세가 깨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계속 두드린다는 것은 그 방향으로 가겠다, 이런 의지도 좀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좀 추천드리자면, 같은 자리 기준으로 봤을 때는 맥시멈 한 2번 또는 3번 이렇게 보시고, 다만 이제 이 내가 보는 그 기준선이 있잖아요. 그럼 처음 오는 선이다, 처음 온 자리다, 그런 거는 겁내지 말고 일단 들어가세요. 왜냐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도 하신 분도 있어요. 체크하고 지지반등 나온 거 보고 두 번째 들어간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 두 번째가 깨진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실 때 첫 번째 재미만큼은 놓지 말고 무조건 들어가시고, 두 번째로 좀 말씀드리자면 금액적으로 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하루 목표가 뭐 한 50만 원인데 벌써 한 뭐 시작하자마자 5분 만에 50만 원 벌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만둬야죠. 원칙을 지켜야죠. 내가 한 2시간 정도 매매하는데 5분 만에 수익 났다? 그러면 좀 시간이 1시간 넘게 남았잖아요. 그럼 심심하면 손도 그질그질하고 막 차트가 좀 보이고 앞에 수익 난 거 좀 있으니까 좀만 더 해볼까? 이런 마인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매매를 했어. 근데 수익이 났네? 아, 좋아요. 그래서 한 80만 원 찍었어요. 근데 사람 심리가 아, 조금만 더 한 100만 원인데, 그죠? 조금만 더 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해서 한 100만 원 찍어야지 했는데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로 마감할 때도 있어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너무 크게 욕심 부리지 마라. 내가 이제 보는 일당을 달성했다면 적당히 먹고 빠져라. 그래서 매일매일 그 승을 좀 가져가는 게 되게 심리적으로 중요하거든요. 내가 이제 뭐 하루에 한 50만 원 수익을 목표로 했는데 그 목표를 이제 한 일주일 내내 달성을 해요. 그럼 어떻게 됐어요? 사람이 좀 자신감도 생기고 여유가 생깁니다. 그러면 그 다음 주에 매매를 더 잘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저는 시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슨 말이냐면, 저는 이제 보통 매매를 할 때 솔직히 말하면 저는 1시까지는 그냥 보통 합니다. 근데 이제 원래 기준 12시예요. 그러나 조금 이제 오버 한다면 1시까지로 보통 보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좀 더 오버한다면 뭐 한 3시, 4시 될 수도 있잖아요. 제가 이제 나름 저만의 그 통계를 내봤을 때 제가 이제 한 1시 넘어서까지 매매할 때는 좀 졌던 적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긴 날도 있겠지만 졌던 적이 확률적으로 많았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한 저녁 12시까지, 또 조금 이제 오버해서 한다면 새벽 1시까지 매매하고 접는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저녁 12시에 매수 체결됐어요. 매수 체결됐는데 목표값을 뭐 한 50포인트를 봤어요. 자, 그런데 수익 났다가 본전 왔다가 수익 났다가 본전 애매하게 안 가요. 그리고 새벽 1시가 됐어요. 아, 이거 갈 것 같은데 안 가. 그러다가 새벽 2시가 됐어요. 어떡하죠? 자야 돼요? 아니면 계속 봐야 돼요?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냥 자요. 그냥 아, 모르겠다, 잘난다 하고 자버려요. 왜? 아니, 어차피 내가 나름의 그 기준을 잡고 들어갔고 목표가 50포인트를 받잖아요. 그 시간에 그 자리 들어갔다는 것은 물려도 괜찮다. 저는 약간 그 생각도 좀 갖고 있거든요. 다음날 봤을 때 손실로 시작할 때도 있어요. 저 밑에 떨어져 있을 때도 있겠죠. 그러면 전 그 다음날 시가 위치를 보고 손절을 하던지, 아니면 다음날 아침까지도 뭐 손실은 아닌데 수익이 원하는 목표까지 안 갔어. 뭐 플러스 한 20포인트 수익이에요. 그러면 이런 경우 지켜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 12시에서 1시까지는 웬만하면 다 청산하고 마무리 짓는데, 가끔 이제 체결이 그때 가서 체결되는 때도 있거든요. 그 생각보다 좀 많습니다. 그러면 그냥 던져놓고 좀 잘 때도 많아요. 물론 이제 잠이 잘 안 오죠. 여러분들이 질문 주실 겁니다. 아니, 그냥 손절 잡고 자면 되지 않냐 하는데, 손절 잡고 주무시면 돼요. 상황에 따라서 또 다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새벽에 보통 들어갈 때는 물량을 또 많이 실지는 않습니다. 물량 좀 줄여서 하긴 하는데 보통 이제 그럴 때는 일봉상 큰 자리들 이런 거 보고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이제 손절 안 잡고 버티다가 다음날 시가 위치 보고 전반적으로 이평선이 무너졌구나, 그러면 이제 매도가 시작되겠다. 그럴 경우에는 다음날 시가에서 보통 텁니다. 그러나 이제 초보자분들께서 나는 한 10틱 20틱 손절 잡고 하는 분들이다, 그러면 손절 걸어 두시고 그냥 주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laughs> 지금 웃기긴 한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아, 내가 오늘 좀 한두 번 깨졌어요. 막 갑자기 막 공포가 없어졌어요. 그냥 두려움 따위는 없다. 나는 뭔가에 자신감이 좀 생길 때가 있거든요. 그때 나도 모르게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나의 기준선은 아닌데 막 들어가요. 뇌동매매죠. 그죠? 그렇게 분노의 클릭질이 시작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됐어요? 수익 나든지 손실 나든지. 근데 <laughs> 수익 나잖아요? 막상 수익 나면 사람들이 그때 가서 공포감을 느껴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기나 네가 이기나 해보자 해서 딱 들어갔는데 한 10만 수익 나면 달달달달 떨어요. 아, 손실 또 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짧게 먹고 팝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뇌동매매로 들어가서 손실이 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모든 것을 해탈하고 버팁니다. 그래서 손실을 날 때는 크게 나요. 수익 날 땐 찔끔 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뭔가 좀 멘탈이 좀 나갔다, 그리고 아, 뭔가 매매가 좀 꼬인다, 이럴 경우에는 과감하게 그날은 출금하시고요. 매매를 접는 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한 저녁 10시부터 12시까지 제가 매매를 하는데 한 10시 한 반쯤까지 거의 한 이틀치 수익을 좀 냈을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더 하고 싶었는데 제 스스로 절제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그냥 돈을 다 출금해 버렸어요. 그리고 HTS 꺼버렸어. 차트도 꺼버렸어. 그냥 안 봐. 그리고 바로 스타크래프트를 켰습니다. 그래서 그냥 게임하면서 즐겼어요. 왜? 12시까지 보기 싫더라고. 왜냐면 이거 차트를 켜놓잖아요. 나도 모르게 손이 가요. 새우깡처럼 가요. 손이 가요. 손이 가. 그죠?
저는 키보드, 마우스에 손이 갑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최근에도 뇌동매매를 한두 번 할 때도 있어요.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하는데 저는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약간 좀 내성이 생겨서 그런지 막상 해버리면 바로 빠져나올 때도 있어요. 아, 내가 미쳤다. 또 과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나름 절제는 하는데 어쨌든 나름 억지로 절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일단 HTS를 꺼버리세요. 주문 걸어놓은 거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끄셔야 됩니다. 왜냐면 나의 속마음에 나도 모르게 주문을 걸고 싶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주문 걸어놓은 거 꺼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갖고 본인 스스로가 난 주문 안 걸었다는데 그냥 보면 이제 걸려 있어 또. 그러면 이제 또 골로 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마음에 딱 접으시고 딱 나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찍 주무신 것도 좋잖아요. 여러분들 스스로 컨트롤 잘 하시고요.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응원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자세한 영상은 골든서퍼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